자, 여러분, 제가 여길 돌다가, 자, 이 지역 메마른 평원이에요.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지옥 물결 <laughs> 들어와 있는 중이라서 이 지역에서 여기쯤에서, 그러니까 여기쯤은 아닌 것 같고 뭐 여기 지역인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몰락자를 잡으면은 봉인된 소부족 보관함이라는 게 나오는 것 같아. 저 방금 전에 몰락자 작은 애 잡았거든요. 아마 몰락자 다 포함될 거로 보이는데 아무튼 이 지역에서 여기 카르가이 바위산 메마른 평원에 여기 정도에서 잡으니까 나왔어요. 확인해보죠. 추악한 자에게 악마, 분노를 78래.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하는 거네. 그냥 여기서 얻는 게 낫겠어요, 여러분.
준비가 안 됐.
이게 모으는 게 잘 안 보여. 영혼 불꽃 같으면은 되게 잘 보이거든. 색깔이 달라가지고. 근데 이거는 시뻘건색이라서 지금 지옥물결이라 가지고 시뻘건색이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애매하다. 맵에 있는 저 마크를 보고 다닐 수도 없고, 그지? 겸사겸사 지옥 물결 <laughs> 이것도 먹어가지고 진행해야겠다. 아무튼 여기서 몰락자들 좀 잡아야지. 아무튼 여기서 추악한 자를 잡아서 나온 거니까 여러분들 이쪽에 와서 추악한 자를 잡아서 퀘스트를 발동시키기 바랄게요. 아니, 몰락자랑 추악한 자랑 무슨 차이야? 똑같잖아. <laughs> 똑같이 생겼잖아. 아무튼 몰락자든 추악한 자든 여러분들 어떤 건지는 제가 말씀을 크게 안 드려도 아실 거라 봐요.
끝났다.
됐다. 봉인된 소부족 보관함. 아니 뭐야, 끝이었어? 그래서 봉인 해제된 소부족 보관함. 여기에서는 좋은 물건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. 뿅. 아하, 꽝이었네. 자, 이렇게 된 겁니다.